최근에 재밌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동물들도 과연 체벌하느냐? 체벌합니다. 수컷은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서 두들겨 패는 경향이 상당히 있는 거고요. 엄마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자식을 이렇게 훈육시키는.
훈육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어떤 분들은 매섭게 훈육을 해야 된다. 어떤 분들은 어, 굉장히 민주적으로 예우해 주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요즘에 이렇게 양분되거든요. 그래서 훈육이 진짜 도움이 되는 건지.
훈육과 체벌을 연결시켜서 생각할 건 아니잖아요. 훈육은 채찍과 당근을 잘 사용하면서 한 개체가 아니면 개인이 갖고 있을 법한 어떤 능력을 극대화시켜주는 방법이잖아요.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가 문제인 거죠. 뭐 최근에 이제 동물 행동학계에서도 그걸 이슈로 지금 연구하는 분들이 제법 있어요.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체벌은 그냥 저희의 삶이었거든요. <laughs> 그냥 맞는 거죠. 아이고, 너무나 저 명확하게 기억하는 게 담임 선생님이 곱하기 오라는 별명을 가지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한 문제 틀린 거에 곱하기 오를 해서 때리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제가 고삼 때는요, 저는 경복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그 당시에는 경기, 경복, 서울 세 고등학교가 서울대 입시 누가 더 많이 넣느냐를 놓고 경쟁하던 시절이었거든요. 교장 선생님이 삼백육십 고지라는 걸 만드시고 삼백육십 명을 넣어야 되겠다는 거예요. 박달나무로 몽둥이를 삼백육십 개를 깎아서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패라! 그 어떻게든 삼백육십 명을 서울대학에 넣어야 된다. 제 기억에 그해 저희가 삼백육십 명 가까이 넣은 것 같아요. 그런 시대를 살았잖아요. 근데 더 이상 우리 사회에서 이제는 체벌은 용납되지 않잖아요. 최근에 재밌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동물들도 과연 체벌하느냐? 체벌합니다. <laughs> 고양이 기르시면 엄마 고양이가 새끼 고양이 가끔 이렇게 펀치 날리는 거 있죠. 최근에 이제 어떤 연구에 보면 새끼를 훈육시키기 위해서 엄마가 이렇게 하는 거, 그런 인과관계를 찾아낸 것들이 있어요. 원숭이 세계에서는 특별히 수컷이 새끼 원숭이를 체벌하는 거와 엄마가 새끼 원숭이를 체벌하는 건 좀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수컷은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서 두들겨 패는 경향이 상당히 있는 거고요. 엄마는 그 자식이 자칫 잘못해서 으뜸 수컷한테 크게 경을 칠까봐 미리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자식을 이렇게 훈육시키는, 우리 부모님들이 때로는 물리적인 힘을 빌려서라도 자식을 훈육하려고 그러는 건 아마도 많은 경우에는 내 아이가 저 사회에 나가서 남에게 폐를 끼치거나 또는 남의 눈에 좋지 않은 평가를 얻을까봐 이렇게 하잖아요.
재작년엔가 일본 학자들은 또 물고기에서도 그런 게 발견된다. 엄마 물고기가 새끼 물고기를 훈육하는 듯 보이는 그런 행동들을 관찰하기도 했어요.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어떻게 하는 게 오히려 효과적일까 하는 거는 논쟁의 여지가 있어 보이죠.
그 푸바오 엄마로 유명한 그 아이바오가 쌍둥이들에게 너무 엄격하게 한다, 뭐 애정이 있어 보인다, 없으면 이거 가지고도 굉장히 논란이 한동안 됐었었거든요. 그거 혹시 보셨나요?
아니요, 못 봤는데 그 경우에는 뭐 정말 훈육의 결과로 그 새끼들이 나아졌나요? <laughs> 동물 행동학자로 그런 행동을 관찰하고 결론을 낼 때는 그럼으로 해서 결과적으로 행동면에서 좋아졌느냐 하는 거를 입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좋아진다는 게 우리 인간적인 차원에서 더 훌륭한 팬다가 됐다든가 뭐 이런 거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면에서는 그럼으로 해서 사회적인 어떤 분란을 일으키지 않는 수준에서 차분하게 가라앉히게 했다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인과관계가 제대로 설정되지 않은 상황이면 어떤 의미에서 엄마가 그냥 짜증 부린 <laughs> 것밖에 안 되는데 <laughs> 그건 좀 문제가 있죠. 제가 이걸 농담처럼 얘기하지만 종종 우리 사회에서도 보면 부모가 마치 자식을 위해서 하는 훈육처럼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는 정말 엄밀하게 이렇게 객관적으로 관찰해 보면 그렇게 깊게 생각하고 자식의 안녕과 자식의 발전을 위해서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부모가 그냥 자기 기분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서 분풀이 수준으로 하는 건지 헷갈릴 때가 좀 있잖아요. 그런 건 솔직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기는 좀 어렵죠. 제가 이런 얘기 막 해도 되나, 돌아가신 저희 <laughs> 부친이 섭섭해 하실 텐데, 가끔은 저희 어머니에게 하던 행동이 어려서 그 두 분의 관계를 이렇게 지켜보면서 저는 상당히 불편했어요. 제 판단으로는 저희 부친이 그냥 당신의 기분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늘 생각했어요. 뭐 한 예를 들면 옛날에는 밥을 할 때 일었잖아요. 밥을 조리로 이렇게 일어가지고 그래서 돌을 없앴어야 되는데 그게 뭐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 가끔은 돌을 씹는 건데 저희 아버지가 제일 잘 씹으세요. 확 씹는 소리가 이제 들리죠. 확 씹는 소리가 들리면 저희 아버지는 수저를 딱 내려놓으시고 신문을 읽기 시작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는 이제 다시 상을 차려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저와 제 동생 셋, 우리 사형제는 밥 먹다 말고 숟가락 내려놓고 그냥 그 과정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 막 가만히 앉아서 한 시간을 이제 기다리다 보면 이제 어머니가 새로 해서 갖고 들어오세요. 근데 저는 지금도 그 소리가 기억이 나거든요. 어머니가 <clears throat> 이걸 들고 나가실 때 상위에 있는 모든 게 흔들리는 소리가 납니다. 그때 <clears throat> 어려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나 이 다음에 결혼해서 돌 씹으면 나는 아내 몰래 삼키리라. 그러니까 그 훈육의 상대가 내 훈육이라는 행동으로 인해서 더 훌륭한 사람이 되거나 더 훌륭한 경지에 다다를 수 있다. 그런 전제가 성립이 돼야 되는 건데, 저는 그거는 그렇게 좋은 훈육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아들을 키우는 상황이 되니까 저는 오히려 그런 엄한 아버지의 훈육을 받고 자라면서 약간 반발 심리가 생겼겠죠. 내가 아빠가 됐을 땐 나는 그냥 물렁 팥죽 아빠가 되고 싶다. <laughs> 그렇게 그냥 결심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아들을 훈육을 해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 웬만하면 그 아이가 하고 싶은 대로 도와주고 그랬는데, 물론 뭐 제가 훈육을 절대 안 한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는 저는 제 아들을 존경했어요. 저만 하면 참 훌륭한 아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뭘 좀 실수를 하더라도 뭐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고, 실수한 그 아이의 모습을 보면 자기가 실수했다는 걸 이미 알고 있고 수습하려고 그러고 하는데 거기다 대고 너 이놈, 저는 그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냥 같이 수습하고 툭 한번 치고 그러고 그냥 늘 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가끔은 훈육의 효과에 그렇게 큰 기대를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때로는 필요하다는 걸 저도 인정하지만 방법론에서는 조금은 예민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다, 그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훈육이냐 훈육이 아닌 내 감정에 어떻게 보면 반대급부로 하는 그 행동이냐, 훈육인지 아닌지 요 경계가 되게 다들 고민일 것 같거든요.
저는 뭐 워낙 동물을 평생 관찰한 사람이다 보니까 동물 부모들의 행동과 우리 호모사피엔스 부모의 행동을 좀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서부 아프리카에 사는 침팬지들은 견과류를 이제 돌로 깨먹는 풍습이 있단 말이에요. 평평한 돌 위에 호두 같은 걸 올려놓고 둥그런 돌로 그걸 내리쳐서 깨야 되는 거거든요. 상당히 그게 쉽지 않은 도구 사용이에요. 어린 침팬지들이 제일 못하는 게 뭐냐 하면 평평한 돌을 가져오는 걸 제일 못합니다. 이게 처음에 그 개념이 없는 거예요. 아무 돌이나 갖다 놓으면 되는 줄 알고 갖다 놓고 호두를 올리는데 올리면 떨어지잖아요. 계속 실패하는 거죠. 근데 옆에 보면 이제 엄마는 잘 깨먹잖아요. 그러면 슬쩍 엄마 거 한번 뺏어 먹기도 하고 뭐 이러는데, 그 순간에 우리 인간 엄마 같으면 어떻게 하세요? 굴러 떨어지지 않으려면 어? 잘 생각해봐. 평평한 돌이어야 되겠지. 뭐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시는 이제 단계가 있는가 하면, 그것도 안 되면 엄마가 아이의 손을 잡고 같이 해주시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깨는 거야. 그것도 안 되면 당신이 깨서 먹여주시죠. 침팬지 엄마는 그냥 물끄러미 쳐다만 봅니다. 그리고 자기 것만 깨서 자기 혼자 먹어요. 아들을 돕지 않아요. 그런데 그 아이가 언젠가는 그런 시행착오를 여러 번 겪다가 어느 순간에 평평한 돌을 어떻게다가 갖고 왔어요. 원래 됐네. 그 돌을 이제 안 버립니다. 그걸 이제 갖고 다녀요. 그렇게 해서 훈육받은 습관, 평생을 가죠. 우리 인간은 급하잖아요. 우리가 왜 학교를 만들었겠습니까? 자연계의 그 어느 동물 사회에도 학교라는 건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학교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거는 빨리 아이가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아닌지도 확인도 안 하고 빨리 우리가 가르치고 싶은 거를 어떻게든 가르치자고 우리가 만든 성급함의 결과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 부모의 훈육과 동물들의 훈육은 그런 면에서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이제 저는 이제 그런 걸 관찰하면서는, 그래서 제가 오래전에 그런 글도 썼는데, 몸으로 가르치자. 우리는 너무 빨리 입으로 가르치잖아요. 입으로 설명하고 입으로 야단치고 뭐 이렇게 가르치는데, 그거보다는 그냥 몸으로 먼저 보여주시고 행하시면 그걸 지켜보면서 배우는 그 참 좋지 않을까. 제가 종종 이런 얘기 합니다. 아이들에게 책 읽는 습관을 길러줘야 된다. 이게 우리 인간 사회의 많은 부모님들이 갖고 있는 저 열망이잖아요. 우리 당신은 극장을 방불케 하는 거대한 티비를 거실에다가 해놓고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K-드라마를 보시면서 아이에게는 넌 왜 책을 안 읽냐? 우리 아이 키울 때 저희는 집에 티비가 없었거든요. 자그마한 티비를 저희 침실에, 그래서 저 제 아내와 저만 그냥 자기 전에 잠깐 보는 거지. 저희 집은 제 아들이 집에 와 보면 웬놈의 집구석이 재미라고는 하나도 없죠. 저쪽에서는 아빠가 책 읽고 있고 저쪽에서 엄마가 책 읽고 있고, 아이고 할 짓 없네, 나도 책이나 읽자. 그리고 그 아이가 책을 참 많이 읽었거든요. 그러니까 부모가 그냥 먼저 해야 되는 건데, 많은 경우에 우리 부모님들은 당신은 하지도 않으면서 <laughs> 아이에게는 말로 하라고 그러니까 크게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책뿐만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 가지 그런 상황, 품성 이런 거에서도 당신은 안 그러면서 아이한테는 그러라고 요구하는, 그게 과연 정당한 요구일까? 그거보다는 스스로 실천하시면서 아이가 그걸 보고 배울 수 있도록 하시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 그런 배움은 정말 오래 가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저는 기준이 굳이 있다 그러면 솔선하시라. 저는 그런 기준을 얘기하고 싶네요. 저도 살면서 늘 그런 생각하면서 살았거든요. 자식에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돼야지 하는 생각은 정말 늘 하고 지냈던 것 같아요. 정말 무서운 존재가 내 자식이잖아요. 적어도 그 아이 앞에서만큼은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은, 그게 아마 많은 부모들의 꿈일 텐데, 그런 기준으로 우리가 훈육하시면 되지 않을까. 아름다운 방황과 따뜻한 방목, 이런 제목으로 제가 종종 강의를 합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방황할 수 있는 여지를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너무 그런 기회를 안 주고 너무 곱게 우리가 보호하면서만 키우면 그 아이가 나중에 내가 없는 상황에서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 힘들어할 거는 뭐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 품에 있을 때 적절한 수준의 경험을 할 수 있게끔 내버려 두는 게 훨씬 현명한 일이죠. 근데 우리들 중에 가끔 어떤 부모님들은 지나친 방목을 <laughs> 하는 부모님들이 계시잖아요. 완전 방목은 잘못하면 그 아이가 진짜 나쁜 길로 들어서는 것, 그런 것도 막지 않는 거잖아요. 제가 얘기하는 따뜻한 방목은 뭐냐, 개 목줄 정도는 하자는 거예요. <laughs> 개 목줄 요즘 다들 그저 산책할 때 보면 그냥 이렇게 하면 쭉 늘어나잖아요. 근데 진짜 급한 때는 차가 확 온다 그러면 딱 잡아채야 되잖아요. 내 아이가 진짜 절벽으로 떨어지기 일보 직전에는 잡아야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름다운 방황을 허락해야죠. 근데 절벽으로 떨어지는 건 막아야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곁눈질 하셔야죠. <laughs> 근데 아이들은 또 자기 쳐다보고 있으면 아주 끔찍하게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한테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를 들켜서도 안 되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그 아이가 충분히 자기 경험을 할 수 있게 방황할 수 있는, 충충분히 제공하되 정말 위험한 상황에 떨어지기 그 직전에는 내가 붙들어야 되니까 따뜻한 방목을 하자. 훌륭한 부모가 된다는 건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그나마 조금 더 현명하게 하는 방법은 저는 방황할 수 있는 여지를 충분히 허용하고, 그러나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 아이들을 구해낼 수 있는 정도의 방목을 하시는 게 좋겠다. 그 정도의 훈육이 제일 타당한 훈육이 아닐까 그런 생각합니다. 네, 부모 되는 거 참 어려운 일이지만 또 부모 되는 것처럼 행복한 게 없으니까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I love you.